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60% 할인. 믹스MICS 프리미엄 C타입 HDMI 케이블로 4K 고화질을 즐기세요. 미러링 연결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C타입 HDMI 젠더를 찾고 있다면 희소식. 애니포트 멀티허브로 연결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뉴비아 C타입 허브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9,900원에 만나는 놀라운 확장성. C타입 HDMI 젠더 검색은 이제 그만. 이 허브 하나로 모든 연결이 쉬워집니다. 실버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은 덤. 2위입니다. C타입 HDMI 젠더로 편리한 미러링 경험을, 코드웨이 케이블로 선명한 화면을 즐기세요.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이 기회. 1위입니다. C타입 멀티허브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USB 3.0 포트로 빠른 속도를, HDMI 젠더 기능까지 갖춰 활용도가